안녕하세요. 공부와 놀이는 한 끗 차이 공놀한입니다. 오늘은 커피캡슐 활용 이입니다. 조금 있으면 할로윈데이인데요. 오늘은 캡슐을 활용해 할로윈 가랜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캡슐을 분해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커피 캡슐의 분리 방법과 캡슐을 활용한 미니 화분 만들기는 우측 위에 카드를 눌러 지난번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커피 가루는 사나흘 전에 분해해서 건조시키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 함께 부어서 건조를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화분 식물 영양제로 사용하면 되겠어요. 캡슐은 깨끗이 씻어서 사용해야겠죠? 이런 작은 비닐과 알루미늄은 분리배출을 하는데 분리수거장에 분리배출을 할 때 너무 소량이면 일반 쓰레기처럼 흐지부지 취급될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많은 양을 모아 정확히 분리수거함에 넣습니다. 경험상 주 일 회 캡슐을 분해하고 분리배출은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모아서 버리니까 적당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캡슐 분해가 모두 끝났는데요. 오늘은 이 플라스틱 캡슐 통만 필요하답니다. 여덟 개를 사용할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캡슐통 여덟 개, 이것은 엘이디 와이어 전구입니다. 인터넷에 엘이디 와이어 전구를 검색해 구매를 했는데요. 한 번에 여섯 개 묶음으로 구매했더니 개당 천이백 원꼴이더라고요. 한 번 사서 크리스마스, 생일, 홈파티, 차박 등등 여러 곳에 돌려쓰고 다시 쓰고 바꿔 쓰고 아껴 쓰고 활용도가 참 좋아요. 그리고 이건 아크릴 물감입니다. 할로윈 가랜드 만들기는 단순합니다. 커피 캡슐통에 캐릭터 그림을 그리고 와이어 전구에 연결하기만 하면 돼요. 일단 어떤 캐릭터를 그릴지 생각해 보고요. 아기 유령 캐스퍼, 거미, 박쥐, 잭오랜턴 등을 그리면 되겠네요. 이제 이 캡슐에 그림을 그려 넣겠습니다. 아크릴 물감으로 하나하나 예쁘게 색칠을 해볼게요. 학창시절 이후 몇 년 만에 처음 잡아보는 붓인지 모르겠어요. 잘 그려야 하는데 말이죠. 여러분은 할로윈데이에 대해 잘 아시나요? 할로윈데이는 미국 전역에서 매년 시월 삼십일일 유령이나 괴물 분장을 하고 즐기는 축제라고 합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나라 유치원에서도 해마다 할로윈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젊은이들도 많이 즐기고 있죠. 음, 궁금하시다면 할로윈 유래와 어원에 대해서 더 찾아보면 좋겠네요. 더불어 우리의 전통 문화 행사도 더 지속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겨우 다 완성했네요. 그림이 잘 마른 후에 전구에 끼워 볼까요? 전구를 잘 펴서 전구 불 하나 건너 하나꼴로 캡슐을 끼워줍니다.
하나 건너 하나, 하나 건너 하나, 하나 건너 하나에 캡슐을 끼워줄 거예요. 캡슐 끼울 선의 반을 접어 캡슐을 끼우고 그 안에서 살짝 선을 꺾어줍니다. 이렇게 당겨도 빠져나오지 않겠죠? 위에도 살짝 눌러주고요. 하나 건너 하나, 선을 접어서 캡슐을 끼우고 안에서 선을 살짝 꺾어줍니다. 위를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건너 하나 캡슐을 끼우고 똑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잘 끼워줍니다. 그럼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전구에 불을 켰을 때 불빛이 더 잘 새어나올 수 있도록 캡슐에 구멍을 뚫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캡슐의 여기저기에 조금씩 마음에 드는 곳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젠 정말 완성입니다. 걸어볼까요? 창문에 걸어도 좋고 벽에도 좋아요. 올망졸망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네요. 낮에는 귀여운 캐릭터의 모습에 미소가 지어지고요. 밤에는 불빛이 무척 환상적이랍니다. 오늘은 할로윈 가랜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시월 보내세요. 감사합니다.